이 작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음악과 믹싱 작업했던 아주 젊은 이십 대, 삼십 대 청년들이죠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이, 사-, 이 영화 작업에 기술적으로 참여를 하면서 저한테 했던 얘기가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직도 귓가에 여운이 남는데요. 그들의 얘기는 이래요. 이 영화의 기술적 스텝으로 참여하기 전까지는 광화문에서 부정선거 피켓 들고 시위하고 이런 사람들 이상한 사람으로 보였답니다. 왜 저 사람들은 저렇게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는지 전혀 공감할 수 없었고, 그랬던 이십 대, 삼십 대 젊은 스태프들이 이 영화를 보면서 아, 왜 광화문에 있는 그 많은 분들이 그 오랜 시간 동안 부정선거에 관한 이슈를 가지고 그 아스팔트에서 그 힘든 투쟁을 했는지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더라. 사실 이 이야기는 굉장히 중요한 얘기였습니다, 저한테. 음. 그래서 이 영화는 뭐 끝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. 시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결국에는 그런 이십 대, 삼십 대 저희 영화 작업에 참여했던 기술 스태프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 영화가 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되고 많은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 일 년 후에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 선거에서 다시 또 한 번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과 같은 이런 비극적인 일들이 벌어나지, 일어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런 절박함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다면 이 영화는 가치를 좀 지닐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승만 대통령 영화 지금 너무 힘들게 지금 가고 있어요. 뭐 제작비 문제도 그렇고 또 인력도 그렇고, 사실은 영화 스텝을 못 구해갖고 <laughs> 촬영 감독도 못 구한 상태 속에서 힘들게 이제 제작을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 영화가 나온다는 소리 들리더라고요. 아, 이게, 이게 사실은 우리가 지금 처한 객관적인 문화적 지형도 속에서의 상황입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이런 작업들을 하는 분들, 저 말고도 또 많은 사람도 있을 테니까요. 많이 또 격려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면은 조금 더 가치로운 사회, 또 진실과 정의가 다시 복원되는 그런 사회로 대한민국이 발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갖고요. 여러분들 영화 즐겁게 봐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